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육 일 일요일, 이번에는 게임의 방향성, 그러니까 컴퓨터 게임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방향성이 한 가지만은 아닐 것이다. 예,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를 꼽아보라고 한다면은 이제 앞으로는 게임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그러한 그 어떤 매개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게임 속에서 친구가 될 만한 사람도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지금 그 비슷한 거라고 하면은 게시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게시판에서 익명으로 글을 쓰기 때문에 예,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것을 현실에서보다 더 지금 자유롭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이제 글을 보고 사, 그 사람이 판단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게시판에서. 그래서 서로 어 뭐, 아, 너가 나하고 잘 맞는 것 같다. 서로 잘 맞는 것 같다. 이렇게 확인하는 경우도 있고, 아, 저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한, 판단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직접 만나기 전에, 그죠? 실제로는 그 사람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얘기는 게시판에서 하고 있지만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효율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게임 속에서 어느 정도 가져와 가지고 예, 구현을 앞으로 하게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게임 안에서 어떠한 형태로 나의 그런 상황이라든지 나의 그런 의견, 나의 생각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반영할 수 있게끔, 아니면은 게임하는 그런 스타일이 마음에 들면은 서로 접근이 가능하게끔, 그리고 인간적인 교류가 가능하게끔, 서로 그 컴퓨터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니까 멀티플레이를 같이 했는데 서로 잘 맞아요. 잘 맞아서 그 게이머에게 호감이 가는 거죠. 예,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혹은 어, 이제 게임하다가 게임 외적으로도 또 다시 대화로도 연결될 수 있는, 지금 뭐 채팅하듯이 그렇게 연결될 수 있는, 앞으로는 그러면 지금은 뭐 이렇게 손으로 치지만 글씨를 치, 치는 방법이 주로 많이 있지만 게임하다가 화상 채팅 같은 거 한다든지, 그죠? 이렇게 예, 예, 통화, 전화 통화한다든지 그런 게 가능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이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방향성을 하나 제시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그것이 꼭 전화나 뭐 그런 걸로, 그런 걸로도 뭐 그런 것만 아니고, 예, 전화라든지 뭐 사람을 소개시켜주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그 그런 소개, 돈 받고서 소개시켜주는 데도 있죠. 예, 그런 거는 이제 지금 현, 현재 현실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결혼 상담소 같은 거, 그죠? 예, 결혼 상담소 같은 거 그런 데서 예, 사람들을 소개시켜주고 하죠. 예, 이성들을 소개시켜주고 하는데, 게임 아- 안에서 그런 기능이 구- 구현이 돼서, 예, 그것이 뭐 이성일 수도 있고 동성일 수도 있고 뭐 나, 나보다 아, 선배일 수도 있고 나보다 후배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그럴 수도 있겠지만 친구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지만 게임 안에서도 찾을 수 있게끔, 예, 그렇게 방향성이 하나, 예, 있을 수 있다면, 예, 그런 것이 하나의 방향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예전부터 얘기해왔던 부분 중 하나면 게임의 어떤 그런 교육적인 효과를 게임에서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해왔죠. 해왔지만 그것 이외에, 예, 인간적인 교류도 게임 안에서도 가능할 수도 있겠다. 사실 왜 그러냐면 게임 안에서는 현실에서 구현하기 어려운 것들도 게임 안에서는 구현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 그런 뭐 중세 현 중세 판타지를 게임 안에서 구현해 놓은 건 많이 있죠. 예, 그런 식으로 한다든지 또 미래를 구현을 한다든지, 예. 아니면 그 지금의 우리 현재 생활과 비슷한 것을 구현을 해 놓는다든지, 하지만 현재에서도 내가 가볼 수 없는 장소라든지, 예, 할 수 없는 일이라든지 그런 걸 할 수 있게끔 구현, 구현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사람마다 취향에 맞춰서 그 게임을 선택을 하게 되면 거기에 비슷한 취향의 사람들이 또 가서 거기서 어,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면 좀 현실하고 조금 비슷해지지 않을까요? 그죠? 예. 나는 중세가 좋아라면 중세, 예. 나는 고대가 좋아하면 고대에서 가서 간접 체험을 해보고 있고, 미래가 좋다 그러면 미래에 어, 미래 에스에프적인 게 좋다 그러면 그런 데서 가서 또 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만나, 만나고 그 중에서도 또 비슷한 사람끼리 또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능할 수 있겠다 이런 얘기죠. 하나의 방향성이라면 이런 거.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